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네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향유 옥합을 부은 마리아의 모습을 바라보는 눈길이 다 곱지 않았어요. 맨 첫 번째 가룟 유다는 뭐라 했냐면, 그것을 왜 허비하느냐? 비싼 값에 삼백 데나리온에 받아서 가난한 사람 구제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투덜거리니까 요한은 속으로 구제 좋아하시네. 저는 도적이라 훔쳐감이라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집주인 바리새 문둥이 시몬은 내가 오늘 예언자도 아닌 것을 괜히 초대한 거 아니야? 정말 예언자 같으면 저 여자가 얼마나 큰 죄인데 거기 발을 들이대고 있지 못할 텐데 말이야. 이러고 있는 거겠죠. 장면이 이해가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몬 마음에 그런 생각을 하는 줄 아시고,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른 말이 있다 했어요. 예, 말씀하십시오. 한 사람이 오억을 빚졌는데 보니까 갚을 힘이 없어. 그리고 한 사람은 오백만 원 빚졌는데 그 사람도 갚을 힘이 없는 거야. 그래서 오억이나 오백만 원이나 둘 다 갚을 힘이 없어서 다 탕감해줬어. 그러면 자네 생각에 누가 더 많이 감사하겠는가? 그러니까 시몬 문둥이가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더 많이 감사하겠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그래, 네 말이 맞다. 꼭 보면 항상 예수님께서는 네 말이 맞다고 이야기해요. 내 말이 맞다면서 내가 보다시피 내가 큰 죄인으로 보고 있는 이 여인이 죄가 많아. 그러나 그 많은 죄를 탕감받았기 때문에 더 많이 감사하는 거야. 자네는 내가 집에 들어올 때 발 씻을 물도 안 줬잖아. 내가 내 집에 손님으로 왔는데 내 머리에 식용유도 한 방울 안 가져왔어. 그런데 봐라, 이 여인은 많은 죄를 탕감받았기 때문에 그 비싼 향유를 내 머리에 또 발에 붓고 지금 자기 머리카락으로 씻는 거 아니냐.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많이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다. 그러면 예수님도 이 마리아가 많은 죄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이 착한 여인이 무슨 죄가 그렇게 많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성경을 아는 사람을 알게 애들은 모르게 그렇게 써놨어요. 마리아 직업이 창녀예요. 맨날 막달라 마리아가 창녀인가 해가지고 찬송가도 엉터리로 해놨죠. 값비싼 향유를 주께 바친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막달라 마리아가 천국에서 입장이 곤란해요. 내가 안 바쳤는데 한국교회에서 자꾸 저런 노래 한다면서요. 창녀는 덤태기로 씌우고 바친 것이 있지도 않은 것을 뒤집어 씌워서 베다니 마리아도 곤란하고 막달라 마리아도 곤란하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도 이 문제를 바로 짚어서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 미국에 수많은 목사들이 있는데 그렇게 된 것이 아니다. 바로 잡아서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 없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성경을 정밀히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최후의 만찬을 드시는 예수님, 그리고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이 나오고, 그 다음 얘기는 부활하신 후에 여기 마가복음 끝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십육 장 십오 절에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물론 열두 제자 내지는 거기에 산에 모였을 때 오백여 성도가 있는 곳에 했던 말씀 같기도 해요. 이분들에게 이르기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꼭 무슨 사도들만 아니라 성도들도 만민에게 온 세계에 가야 해요. 오늘날 교회에서 교육하는 것을 보면 깊이 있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일꾼으로 기르지 못하고 삼 년이 아니라 삼십 년을 해도 집사도 제대로 할까 말까 하죠. 어떤 집사는 성경 한 번도 제대로 안 읽어본 집사가 수두룩 할 거예요. 읽었다 쳐도 읽으면 아는 게 아니잖아요. 다만 읽는 것뿐이잖아요. 초등학교 교사가 되는 것도 초등 한문 가르치는데도 교사 임용고사가 있고 사 년씩이나 공부를 해가지고 자격증을 주는데, 교회 학교 교사가 육십육 권 중에 한 권도 제대로 공부한 것이 없이 교사로 임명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걸까 싶기도 해요. 우리 교회 교사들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육십육 권 중에서 반드시 꼭 알고 있어야 될 문제들을 시험 쳐서 팔십 점 이상 나와야 전교사 자격증이 나와서 어느 교회나 가면 가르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의사와 판사 같은 분들은 우리 사회가 존경하고 또 상당한 엘리트급이라서 실력이 있어야 의사나 판검사 되게끔 해놨어요. 왜 의사, 판사 그런 분을 존경해요? 의사는 사람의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그런 직책은 중요한 직책이고, 판검사는 생명의 운명을 다루잖아요. 판결이 잘못 나면 운명이 잘못될 수 있으니까 생명이나 운명이나 다 같은 목숨 명자를 걸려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하는 사람들은 이 사회에서 보통 사람 가지고는 안 되고 그래도 어느 정도 탁월한 분들이 담당해야 된다 해서 실력자라야 의사가 되고 판검사가 되게 해놨어요.
자, 그러면 교회 목사가 된다든지 교회 학교 교사가 된다는 것은 생명을 다루되 일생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 영원한 생명, 영생까지 하잖아요. 일생뿐 아니라 영생을 다루고 운명도 일생의 운명이 아니라 영원한 운명까지 걸머지는 그런 중차대한 일이 목사에게, 교사에게 있는데, 성경 초등교육과정만큼이라도 공부를 하고 준비된 사람이 교사가 된다면 많은 생명과 운명을 잘 다룰 수 있지 않겠어요? 지금보다 좀 더 성장하고 성숙되고 성화되어서 성경을 더 잘 가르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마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마가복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